안녕하세요. 당구를 사랑하는 샤넬마스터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대회전 관련 간략한 팁이 되겠습니다. 화면은 비슷한 형태이긴 하지만 몇 가지 배치, 득점 성공 영상입니다. 혹시 공통점을 발견하신 분 계시나요? 이적구가 코너 부근에 있고 일적구가 단쿠션 쪽에 가까이 배치된 이런 형태의 대회전은 시스템이라고 말하기도 부끄러울 정도로 간단한 팁이 있습니다. 방법은 코너부터 일적구까지 칸수를 세워주시고 거기에 플러스 한 칸이 원쿠션 지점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쥐어박거나 하는 등의 특별한 변화 없는 평범한 샷으로 원쿠션까지 보내주시면 수구는 대회전을 돌아 코너 부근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당점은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일적구를 맞춰서 원쿠션으로 오게 하려면 자연스레 당점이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얇으면 원쿠션으로 오게 하기 위해 자연스레 회전이 더 필요할 테고 좀 두꺼운 두께면 자연스레 회전 당점이 줄어들겠죠? 다만 쿠션과 가까운 경우 두께 미스로 조금 두꺼우면 곡구가 생길 수 있으니 저는 중하단의 당점을 기본으로 사용하긴 합니다. 자, 이것만 하면 아쉬우니 이적구의 위치 변화에 따라 살짝 응용해 보겠습니다. 이적구가 장쿠션을 따라 한 칸 정도 짧은 위치로 변경된 경우입니다. 이때는 일적구의 위치에 따라 살짝 달라지는데 일적구가 두 칸 포함 두 칸 이내의 경우는 기존 플러스 원 칸에서 반칸 위로, 그 이상 떨어져 있으면 한 칸 위를 원쿠션 지점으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조금만 시간을 갖고 생각해 보시면 그리 어렵지 않은 포인트예요. 반대로 이적구가 단쿠션을 따라 긴 쪽 위치로 변경된 경우입니다. 직접 맞도록 구사할 수도 있지만 이럴 경우 원쿠션의 위치가 멀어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가까운 위치로 구사할 수 있는 짧게 치는 형태를 초이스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럼 수구가 들어와야 하는 포인트를 잡아주시고 두 칸이나 짧게 와야 되니 원쿠션 포인트는 어딘지 감이 오시나요? 일적구가 허공에 떠 있는 경우도 같은 방법으로 라인을 그리시고 보내주시면 어렵지 않게 득점할 수 있습니다.
설명드린 방식과 응용, 그리고 변화 등의 이 내용들은 five and half 기반으로 나온 것들로 원리를 설명드릴 수는 있으나 시간이 길어지니 여기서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five and half 영상을 한번 보고 오시길 추천드립니다. 복습 차원에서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리 어렵지 않은 내용이니 조금만 연습해 보시면 충분히 자기 것으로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의 대회전 꿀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샤넬마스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